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모좋아 팅클입니다. 오늘은 에버드리머즈 시리즈3 70585를 소개하겠습니다. 뜯어볼게요. 엄청 기대돼요. 스팟 라잇이 나왔어요. 오, 생각지도 못했는데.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다 해보았습니다. 이 악기는 튜바라는 것입니다.
튜바는 입으로 부는 악기입니다.
발판은 남색이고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참입니다.
화장을 되게 이쁘게 했어요. 금색 왕귀걸이와 목걸이도 했네요. 오늘은 에버드리머즈 시리즈3 스팟라이트를 소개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